이 강의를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은 우리 역사의 소용돌이의 핵, 핵에 계시다. 핵에 계시다. 많은 사람들이 무엇보다도 우리 후즈닷컴의 정식 회원이 돼서 이 많은 강의를 보게 만드는 것이 우리나라 역사의 가장 본질적인 흐름을 형성하는 것이다. 하여튼 여러분들도 그런 의식을 가지시고 그 꾸준하게 주변의 사람들이 이 강의에 들어와서 참여를 하도록 그 권유를 하시고, 이것이 단순한 이 후즈닷컴에 대한 권유가 아니라 우리 민족의 거의 유일한 살 길이 될 겁니다. 앞으로 여러분들이 보실 것이고 느끼시게 될 거지만, 우리가 정말 사상적으로 깨어나지 않으면 우리 민족의 미래는 없다. 오로지 깨인 사람이 될 수 있는 그런 강의를 들을 수 있는 곳은 사실 우리나라에서 후즈닷컴밖에 없다는 것, 그걸 여러분들께서 꼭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. 지난 시간에 우리가 견유학파 얘기를 좀 했는데, 이제 견유학파라고 말하면은 cynics라는 거, 우리가 디오게네스 생각이 제일 먼저 나고, 그러니까 우리가 시니컬하다라는 말도 그 지금 너 왜 이렇게 시니컬하냐 그러면 이 세상을 이렇게 우습게 보면서 이렇게 비꼬고 그 타협하지 않고 그러면서 자기는 방해인으로서 이렇게 쳐다본다, 그런 의미가 있잖아요. 시니컬. 냉소적이다, 조소적이다. 그런데 그 시니컬하다는 말의 가장 그 본질적인 의미는 세속에 물들지 않는다, 그런 의미가 있는 거란 말이야. 그 세속에 디오게네스처럼 통 속에 살지언정 이제 어떤 문명에 오염되지 않다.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거는, 중요한 것은 지금 이 헬레니즘이라고 하는 이, 이 헬레니즘 시대라고 하는 게, 헬레니즘 시대라는 게 뭐라고 그랬어요? 우리가 고전시대 Hellenic, Hellenic 그러면은 페리클레스 전성시대를, classical period를 말하는 거고, Hellenistic, 그러니까 영어로 Hellenistic이라고 말하면은 이건 알렉산더 이후란 말이에요. Hellenic이라는 건 고전시대라고 번역하고, Hellenistic은 헬레니즘 시대라고 되게 번역하는 것 같아요. 우리 철학사나 이런 데서. 근데, 근데 영어로서는 Hellenic과 Hellenistic으로 명료하게 구분이 되는데, Hellenic period라는 거는 이거는 페리클레스의 시대란 말이에요. 이게 페리클레스. 그러니까 페리클레스는 아테네를 사실은 이 아테네를 하나의 제국으로 만든 사람이에요. 그 제국으로 소위 말해서 델로스 동맹을 통해서 페르시아 제국하고도 싸워서 이길 수 있는 불과 한 삼십만밖에 안 되는 조그만 도시국가, city state지만 폴리스였지만 제국화 시켰단 말이에요. 근데 하여튼 이 페리클레스 시대라고 하는 것은 이거는 일종의 그 건설의 시대란 말이에요. 건설.
뭐를 그 문명을 새롭게 만들어가는 시대예요. 그러니까 희랍 철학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은 어떠한 그 무에서 유를 창조해가는 과정에 있던 굉장히 크리에이티브한 시기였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피타고라스가 뭐 교단을 만들어서 어디 이태리 남부 가서 살았다. 그래도 뭐 제약은 없었던 거예요, 그 사람들은. 그렇죠. 그래서 아리, 이, 이 Hellenistic Age라고 하는 것은 이건 완전히 체제의 이 알렉산더 대제라고 하는 사람은 무자비하게 그, 그야말로 그 정복을 했단 말이에요. 그 정복 그 하는 모든 것이 그냥, 그냥 취미로 할 수 없는 거네, 이게. 그 어마어마한 당시 우리가 알고 있는 문명의 세계를 전체를 다 지배를 했는데 그 정복의 이유가 이 페리클레스가 꽃피운 아테네의 폴리스 문화를 전파한다는 명분이거든요, 명분 자체가. 이 알렉산더라는 사람이 상당히 그 어린 시절에 군주가 돼서 그렇게 용맹하게 싸웠는데 내가 보기에는 이제 진시황이나 알렉산더 대제나 그 두 사람이 다 비슷한 음, 인물인데 내가 보기엔 알렉산더가 조금 더 탁월한 것 같아요. 개인적인 능력이나 모든 게 정말 탁월한 인물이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알렉산더는 사실은 그건 그 두루, 두루어서 가만히 이렇게 자기를 생각해보면 내가 이게, 이게 신의 아들이지, 이게 인간의 아들일 수 없다, 이렇게 생각이 들었다는 거지. 그 심리적으로 그, 그, 그러니까 모든 능력이 탁월하고 그야말로 내가 살아있는 헤라클레스지, 이게, 이게 보통 사람일 수 없다. 그 자기의 출생도 그래서 나중에 신비화하고 뭐 그런데 그게 그 사이콜로지를 분석해 보면 워낙 탁월하니까. 그 당시 싸움이란 게 맨날 앞에 가서 직접 싸우는 거예요. 요새처럼 이렇게 비겁하게 장수가 뒤에서 이거 조조만 해도 그냥 다 마차 타고 뒤에 앉아서 폼 잡고 이제 그 싸우기 전에 뭐 담판하고 이런 거 하고 뚝 물러나는데 이 희랍 이건 다르구나. 알, 알렉산더는 그야말로 그냥 앞에서 말 타고 들어가지고 그냥 싸우는데도 다치지 않고 다 무찌르고 모든 천하무적. 이게 신적인 능력이 없다면 이게 불가능한 사람이란 말이야. 그러면서도 그 싸우는 판에 내가 이쪽 그 이 터키에 말이야. 나 여기 그 터키 밑으로 이 여기 이제 이 흑해로 들어가는 여기 이제 뭐야 여기 이스탄불 밑으로 이제 여기 보스포러스 해협을 건너면 여기가 터키가 이렇게 있잖아요. 그러면 여기 이렇게 이렇게 오는데 이 터키 이 밑으로 이게 쫙 알렉산더가 가면서 세운 도시들이 있단 말이야. 근데 대단하거든. 그 해변에다가. 근데 그게 형태가 딱 똑같은 그런 것들이 그 이제 그 뭐 아고라가 있고 뭐 신전이 있고 뭐 목욕탕이 있고 뭐 스타디움이 있고 극장이 있고 이런 것들이 그 배치가 일정하거든. 근데 그래서 내가 어떻게 이, 이 도시를 지었나 하는 책을 하나 샀는데 아직 못 보진 못했는데, 근데 어떻게 그, 그 짧은 시간에 이게 지어질 수 있는지, 그 어마어마한 석재들을 가지고. 그러니까 이것만 짓는 게 아니라 아테네 사람들을 여기다 이주시킨다고. 아테네화 시켜야 되니까. 근데 이런 데는 전부 그 뭐, 아, 희랍 문명하고는 전혀 거리가 먼 사람들이거든요, 그 당시. 그러니까는 이게 뭐냐면 이런 도시 하나 세, 생, 생기면 생각해보세요. 거기 희랍인들이나 마케도니아 병사들이 잔존 세력들이 하고 이 지역 사람들. 근데 하여튼 참 희한한 거지. 그러면 여기서 토착 신앙도 있고 뭐 다 있는데, 그러면 여기에다가 뭐냐면 이 군주 국가를 만든 이게 아니란 말이야, 이게. 희랍식 민주주의를 만들어야 되거든. 근데 이 사람들한테 무슨 아고라에 모여서 토론하고 뭐 또 극장 보고 이게, 이게 얼마나 자기들 문화가 아닌데 어색하겠습니까, 현실적으로. 그러니까 여기서 뭐냐면은 이런 토착 문화라는 건 대개 미신이고 종교고 무슨 이 정치도 뭐가 절대적인 권위에 대한 숭배가 있고 이런 사람들인데, 여기다가 전부 아테네 문명을 이렇게 알렉산더가 시, 그러니까 알렉산더는 이것 때문에 뭐냐면 이게 자기 부인도 전부 그 토착민들하고 결혼하고 이러잖아요. 뭐 이 마케도니아 사람들한테는 아테네도 이방이거든. 그건 그런데 탁월한 아테네 문명에 대한 어떤 그 흠모 때문에 하는데, 아주 이게 어마어마한 세기적 실험들이죠. 세기적 실험들이고, 그래서 희랍인들에게 그 이방의 이제 요소가 엄청 들어가는 거죠. 이방적인 요소가 들어가고, 또 이방인들에게 또 희랍의 영향이 또 이렇게 이 접합이라는 게 그 도시 국가, 도시 도시마다 만들어지면서 거기서 어떤 이상한 형태로 하여튼 이루어지는 거지. 그, 그게 어떻게 이렇게 짧은 시간에 어떻게 됐는지 뭐냐면, 현실적인 모습을 생각하면은 이거 참 그 희한하다고. 어, 이, 그래가지고 인도까지 가니까 이런 도시를 세우면서 그냥 가는 게 아니라고. 그럼 인도에 가서도 인도의 성자들이 이런 사람들 다 있는 거를 희랍식으로 자기들의 신들을 뭐 그냥 제우스라고 그러고 뭐 이렇게 해서 이름만 바꾸어서 뭐 그래서 우리가 탄압하지 않으면 오케이, 어, 좋다. 이 막 신들 대 신들의 이름도 섞이게 되고 이제 막 이렇게 되는 거죠.